지난 2013년 결혼해 아들을 둔 방송인 안선영이 최근 남편과의 이혼을 암시하는 발언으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안선영은 아이스하키의 재능을 보인 아들을 지원하기 위해 자신의 커리어를 내려놓고 캐나다로 떠난다는 소식을 전해 주목받았습니다. 최근 그녀는 캐나다 유학 중인 아들과 치매를 앓는 모친이 있는 한국을 오가는 강행군 일상을 담은 사진과 함께 반쪽짜리 인생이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 글을 본한 네티즌이 혹시 남편과 이혼하신 건 아니죠? 라는 댓글을 달자 안선영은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이미 몇년 전부터 부부로서는 합이 맞지 않아 함께하지는 않지만, 아이의 부모로서는 손발이 잘 맞기 때문에 아이를 위해 따로 또 같이 각자의 삶에 맞추어가며 지내고 있다고 밝힌 것입니다. 사실상 부부관계를 정리하고 각자의 삶을 살고 있음을 시사한 것입니다. 과거 안선영은 방송에서 남자는 여자보다 연봉이 높아야 존경받을 수 있다 등의 발언으로 논란을 빚은 적이 있어 네티즌들은 남편 잘 고르는 팁 거창하게 말하더니 결국 이혼이냐는 등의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